네, 자, 이번에는 집합적 물질명사라고 써있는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소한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사실은 용어가 집합명사이지만 물질명사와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는 명사들이거든요. 그러면 물질적 집합명사가 더 낫지 않나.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우셔야 될 건 뭐냐면 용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음. 물론 문법 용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뭐 관계대명사라든지 뭐 이런 분사구문이라든지 이런 용어들은 알아야겠지만 문법 용어 중에 아주 선생님들이 새로 만드는, 음. 그래서 어떤 학생이 질문을 하면 제가 그 용어를 정말 난생 처음 듣는 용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 이거를 알려줬니 그랬더니 책도 아니고 어디서 강의 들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어떤 거를 축약을 해가지고 말을 만들어서 이렇게 부른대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뭐를 말을 만들고 자꾸 외워가면 영어가 자꾸 암기 과목이 돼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거죠. 사실은 집합명사와 물질명사를 알면 돼요. 음. 이 집합명사, 물질명사의 개념을 알고 이런 단어들이 있구나라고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느 책에는 집합적 물질명사고 어느 책에는 물질적 집합명사고 이렇게 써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뭐 내용을 보면 이런 거구나 알 수 있을 것이고, 또한 중요한 건 이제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죠. 음. 그리고 이것들이 사실 뭐 시험에 많이 나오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이제 우리가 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 이 오 분구에 이 부분을 넣었고요. 지금 뭐냐면 집합명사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모인 거예요. 어, 모인 거. 패밀리. 그죠? 여러 가족 구성원들이 모인 집합명사잖아요. 그죠? 어, 자, 그런 집합명사인데 물질명사 비슷한 성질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자, 물질명사와 같은 취급을 해요. 실제로. 그래서 그냥 집합적인데, 집합인데 사실은 실제로는 물질명사로 봐라. 이런 얘기예요. 음, 그래서 어, 우리는 그냥 이거를 물질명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물질명사 뭐가 있어요? 단위명사가 붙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로 할까? 어, 맨 앞에 있는 furniture를 볼까요? 그러면 가구죠. 음, 그럼 가구 한 점, 우리가 어, 소파, 테이블, 소파나 테이블은 그냥 가구 한 점, 그냥 보통 명사고요. 셀 수 있는. furniture는 셀 수 없어요. 그래서 가구 하나, a piece of furniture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바로 물질명사와 같은 취급한다는 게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집합명사가 뭔지 물질명사가 뭔지 알면 되고, 아, 이 명사들은 물질명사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래서 가구나 장비라든지 옷감이라든지 교통량이라든지, 특히 이제 많이 질문하는 machinery, 기계류라든지, 마신은 보통 명사고 machinery라는 명사는 물질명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네. 근데 얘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모인 거라서 집합명사인데 사실은 모인 건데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물질 명사는 어떻게 되냐면 불가산 명사의 특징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당연히 부정관사를 붙일 수 없죠. 어, 왜냐하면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부정관사 a나 an은 셀 수 있는 명사, 하나란 뜻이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붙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즉, a furniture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desk는 된다는 얘기죠. 보통 명사니까. 메일은 안 되지만 a letter는 되고, 그죠? 어, 예를 들어서 뭐 clothing은 안 되지만 a shirt, 옷 중에 구체적인 옷 하나, 어, 보통 명사는 붙일 수 있는 그런 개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항상 단수 취급해요. 덩어리예요, 덩어리. 음, 아까 집합명사지만 이란 말이 다시 이 설명이 들어가 있는 건데, 그래서 어, 항상 단수 취급하며 당연히 단수 동사를 쓰죠. 음, 어, 그래서 machinery 해서 단수. 이렇게 보시면 트래픽, 교통이, 교통체증이, 교통량이 나쁘다. 즉 차가 많다. 이런 의미예요. 음, 됐죠? A traffic 당연히 안 되죠. 음. 그 다음 수를 나타내는 many few 대신에 당연히 어, 물질 명사니까 양을 나타내는 much, little을 쓰고요. 음, 그리고 there are so much traffic. 아우, 교통량이 너무 많아서 so that 구문이네요. 그래서 we were an hour late. 한 시간 늦었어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참고로 하나 이제 예를 나타낼 때는 단위 명사를 붙인다. 무슨 명사니까? 물질 명사니까. 음, 그죠? A piece of furniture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A, a piece of luggage 이런 식으로. 음, 네, 이렇게 어, 이런 명사들을, 자, 여기 써있는 명사들 있죠? 자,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네, 됐습니다.